자, 이번 시간에는 이 카드 매출 관련해서 매출 내역들을 입력하는 것 보겠습니다. 뭐 카드 매출뿐만 아니라 현금 영수증 매출이나 이런 것들. 그러니까 카드 단말기 매출이 있는 경우에는 이렇게 홈택스에서 조회하면 이런 식으로 내역이 나옵니다. 그래서 뭐 1분기 개인 사업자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두 개 분기를 조회 가능하고 법인 사업자는 한 개 분기 조회가 가능한데, 조회하면은 했더니 카드 매출 내역이 집계가 돼요. 물론 카드 단말기사를 통해서 집계할 수 있는데, 카드 단말기사를 통한 집계 내역과 여기 홈택스 내역을 둘이 cross checking을 해야 돼요. 왜냐하면 가끔 가다 보면은 중간에 카드사를 바꾼다든지 혹은 카드사를 추가한다든지 하는 경우에 자료가 불안정하게 와가지고 카드 매출을 빼먹는 경우가 발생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반드시 홈택스 세무대리 메뉴에 있는 신용카드 매출 자료 조회를 통해서 뭐 카드사가 바뀌건 뭐 변경되건 상관없이 그 바뀐 회사에서 무조건 홈택스에다가 자료를 똑같이 전송해 주니까 회사에 모여진 이 사업자 등록번호로 모여진 번호에서 이 매출 내역이 얼마나 되는지를 보고 하시면 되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1월 달에는 3,644만 9천 원을, 2월 달에는 3,233만 9천 원, 3월 달에는 2,869만 9천 원의 신용카드 매출이 있었어요. 이걸 한번 입력해 봅시다. 실제로 이 매출 카과로 해가지고 1월부터 3월까지 예를 한번 들어서 해봅시다. 그래서 이 예를 한번 들어서 하는 거니까 이 위에 있는 거 그냥 무시하시고 예, 그냥 헷갈리시면 그냥 없애버립시다. 없애버리고 다 새로 입력해 봅시다. 어떻게 1월 31일자에서 유형은 카과고, 카과는 카과로 입력하니까 카과로 입력할 필요가 없었겠죠. 품목이 1월 카드 매출, 1월 카드 매출. 네, 여기 해서 금액이 얼마였어요? 우리는 공급 대가죠. 여기 나온 금액은 다 공급 대가에 부가세 포함된 금액이에요. 공급 대가니까 33449000, 3644만 9천원이니까 36449000이죠. 자, 그래서 공가액은 우리는 공급 대가를 써주는 거예요. 그래야지 공급 대가를 치고 엔터 치면은 공급가액과 부가세로 나눠주는 거예요. 그래서 333 449 000. 그래서 엔터 치면은 33이 아니군요. 36이군요. 죄송해요. 36449000, 36449000 하고 난 다음에 엔터 치면 어떻게 돼요? 이렇게 공급가액과 부가세 11분의 10과 11분의 1로 나눠지는 거예요. 그래서 공급가액이 3,314만 5,455원이 되는 거고, 공급 공급 가액에 대한 부가세가 331만 3,545원이 되는 거고, 이렇게 입력해 주시고, 코드는 회사 코드는 굳이 입력하지 맙시다. 그래서 그 대신 이제 신용카드사는 매출 신용카드사는 하나 입력해 줘야겠죠. 그래서 신용카드 하나 입력해 주고, 분개는 어떻게 해요? 아무래도 카드가 되겠죠. 4번에 카드로 입력해 주시면 카드 내역이 되겠죠. 마찬가지 이제 2월달 것도 2월 28일 거 해서 2월 카드 내역인데 1월에 아니라 2월 카드로 바꿔주시고, 카드 내역도 32339000이니까 32339000 해서 해주시면 이렇게 공과액과 부가세 나눠집니다. 마찬가지로 분개도 카드로 해주시고, 그 다음에 예, 매출 내역 나눠지고, 3월달에 3월 31일 것도 마찬가지로 카드하고 3월 카드 매출 그래서 3월이에요. 이게 쓰기 싫어가지고 월만 바꾸고 있어요. <laughs> 원래는 하나씩 다 입력해야 되지만 엔터 치면 위에 게 그대로 복사돼서 내려오니까 이 입력 구조 자체가 위에 게 그대로 복사되어 와요. 하지만 금액만 엔터 친다고 복사가 안 돼요. 금액은 입력하게 돼 있어요. 여기는 28699 000 해서 치면은 이렇게, 예, 잘못 입력했죠. 260900 000 이런 식으로 해서 공과액과 부가세로 나눠집니다. 그래서 마찬가지 분개도 카드로 해서 신용카드사 똑같이 하고 엔터 치면 이렇게 그대로 복사돼서 내려와져요. 이렇게 입력하면은 1, 2, 3월 달 거 카드 매출 내역이 입력이 되어집니다. 자, 그 다음에 현금 영수증 매출. 현금 영수증 매출의 경우는 보니까 현금 영수증이 1분기를 조회했더니 이게 총 금액이 뭐 236만 원, 1월달, 2월달에 236만 3천 원, 3월달에 318만 5천 원 이런 식으로 조회가 돼요. 그러면 현금 영수증 매출 내역을 뭐 똑같은 방식으로 해서 한번 입력을 한번 해봅시다. 해서 입력할 때 그냥 매출 카과지만 전체 입력으로 해서 1월달 것만 해가지고 1월달 현금 영수증이니까 현과가 되겠죠. 카과가 아니라 현과니까 현과는 몇 번이에요? 현금과세 22번. 현금과세를 현과로 한 다음에 1분기 한꺼번에 해도 되고 그냥 1월달 1월 여기 나온 것처럼 1월 이 교재에 나온 것처럼 1분기를 한꺼번에 해도 되고 그냥 월별로 입력해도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1월 뭐 현금 영수증 매출, 현금 영수증 매출 해가지고 월가 1월 것만 입력해도 돼요. 1월 거 내역이 얼마였어요? 2356000이니까 235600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입력해도 상관없고 그냥 아예 그냥 이거를 분기별로 해가지고 삭제를 하고 그냥 나는 그냥 분기별로 입력할 거야. 뭐 어차피 분기별로 신고하니까. 그러면 이제 3월 31일 날에서 현과에서 이런 식으로 현금 영수증 매출해서 입력하는 방법도 있고 그렇습니다. 현금 영수증 매출이다 보니까 790400 이렇게 해서 1분기 현금 영수증 매출해가지고 금액 7904000을 입력하면 이렇게 공급가액과 부가세로 나눠서 이게 현금 영수증이니까 분기는 현금으로 해야겠죠. 이렇게 나눠지게 되겠습니다. 간략하게 보시면 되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정규 증빙 외 매출, 건별 매출이라고 하죠. 그러면 이 2020년 상반기에 총 현금 매출이 1천만 원이래요. 1, 2, 3, 4, 5, 6달, 월달에 현금으로 받은 내역을 총 집계해 보니까 1,000만 원인데, 근데 그 중에서 현금 영수증 발행한 게 400만 원이래요. 그러면 진짜로 순수하게 건별로 입력해야 될 금액은 얼마예요? 이 건별로 입력해야 할 금액은 1,000만 원에서 400만 원 뺀 600만 원만 건별로 입력해야겠죠. 그러면 이 건별로 입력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요? 우리 보다시피 우리 화면 입력해 봅시다. 6월 달 걸로 해서 6월로 해서 6월 30일에 6월 30일자로 해서 6월 30일에 건별이죠. 건별은 몇 번이죠? 건별 14번. 건별 해서 예. 상반기 기타 매출, 상반기 기타 현금 매출에서 상반기 기타 현금 매출 해가지고 금액이 얼마였죠? 600만 원, 1000만 원, 400만 원 현금 영수증 발행한 거 외에 600만 원을 플러스해서 입력하시고, 공급처명은 알 수 없죠. 한 사람, 여러 사람한테 발행한 거니까. 그리고 대신 현금이니까 1번에 현금으로 해두시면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545만 4,546원 이렇게 해서 구분돼서 입력이 되겠습니다. 자, 뭐 입력하는 거 어렵지 않죠. 뭐 처음 하시는 분은 뭐 어색해서 그렇지 어려운 건 아닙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이 전표 입력 중에서 하나 더 봐야 될 게 뭐가 있냐면 수입세금계산서예요. 수입세금계산서 왜 발행한다 그랬죠? 소비지급 과세 원칙을 구현하기 위해서 수출하는 것은 영세율을 적용하고 뭐 매입세 공제해주고 했지만, 수입하는 것은 우리나라에서 소비되기 때문에 우리나라 부가가치세가 그 부가세를 해야 되겠죠. 우리나라 부가세를 징수해야 되는데 누가 징수해요? 수입하는 이 재화의 경우에 어디를 통해서 와요? 세관을 통해서 와요. 아니, 그럼 세관을 통해서 오지 않는 것은 어떻게 합니까? 아니요. <laughs> 세관을 통해서 와요. 왜냐하면 세관을 통해서 오지 않는 것을 밀수라고 해요. 밀수품은 범죄 대상이에요. 그러니까 반드시 수입 물품은 세관을 통해서 오기 때문에 수입 세금 계산서는 그러니까 소비지 우리나라 소비하기 위해서 들어오는 거니까 세관장이 수입 세금 계산서를 발행하게 돼 있어요. 아까 설명해 드렸지만.
근데 문제점은 이 여기 나온 공급가액이 세관장이 매기는 공급가액이에요. 왜? 우리 이 이론책에 나와 있지만 이 세관장이 매긴 수입 세금계산서의 공급가액은 관세의 과세가액에다가 여기에 관련된 뭐 세금이나 이런 걸 각종 그 관련된 비용을 전부 다 더해서 만들어낸 금액이 공급가액이 되는 거예요. 우리가 실제로 이 물건을 수입하기에 들어간 돈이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매입매출전표에다 입력해야 될 것은 이 공급가액에 대한 분개가 아니라 오직 이 세액에 대한 분개만, 색깔로 구분하겠습니다. 이 세액에 대한 분개만 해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 한번 입력하면서 보겠습니다. 자, 며칠이죠? 2월 14일 날. 우리는 2월 14일 날, 2월 14일 날, 예, 수입, 입력해놨네요. 수입 연마기계를 수입했어요. 유형은 수입이에요, 수입. 여기 수입 어디 있어요? 유형 수입. 55번에 수입 있죠? 55번에 수입이고, 품목은 연마기계고, 공가액은 얼마예요? 공가액의 표시대기를, 세금계산서의 표시대기 어떻게 돼 있어요? 650만 3,391원이잖아요. 그 금액을 그대로 여기다가 650만 3,391원 해주시고, 부가세는 650330 해주고, 부산세관 해가지고 분개는 세관에다가 외상으로 했어요. 자, 그런데 우리가 입력해야 될 것은 뭐다? 여기에 부가가치세에 대한 부분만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다 입력할 때 하단부에 여기 쓸 때 처음에 2번 외상 쓰면은 이렇게 여기 왜 이제 공가액 구형이 나오는데 그걸 없애고 차변에 대한 차변으로 바꾼 다음에 3번 차변으로 바꾸고 여기서 예, 차변 바꾼 다음에 금액을 수정해 줘야 돼요. 그래서 부가세 대금에서 외상 매입금에 대한 금액으로 바꿔주시면 된다는 거예요. 이 부가세 여기에 관한 분개만으로 바꿔주셔야 돼요. 수입 세금계산서 입력 시에 물품가액을 분개하지 않으므로 정확한 물품가액은 반드시 어떻게 한다? 일반 전표에 입력해 줘야 돼요. 이렇게 해서 끝난 게 아니라, 그래서 우리가 수입하는 것에 대해서도 수입 신고 수입 관련 서류를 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수입 세관장에 우리가 자료를 수입해서 보니까 이런 수입 세금계산서가 있다라고 한다면 수입하는 물품이 있기 때문에 거래처에다가 처음에 자료를 요구할 때 수입 관련 자료도 같이 주세요라고 요구하는 거예요. 요구해서 자료 받아가지고 여기서 입력하는 걸 끝나는 게 아니라 일반 전표 입력에다가 수입 물품에 대한 분개도 반드시 해줘야 한다라는 것까지 배웠습니다. 또 이제 뒤에 이제 내용을 좀 달리하기 때문에 뒤에를 또 잠깐 쉬었다가 이어서 기타 전표 입력 메뉴 사용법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